한 줄 소식입니다. 김진표 국정기획자문위원장이 신용카드 수수료 감면 대상 확대 정책을 바로 시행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지난 십구일 국정기획위 오 차 전체회의에서 이같이 밝히고 신용카드 수수료 감면 대상이 확대되면 연간 삼천오백억 원 안팎의 카드 수수료 부담이 줄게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아동수당 등 복지수당을 지역 골목상권 전용 화폐로 지급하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부담을 경감하는 효과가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이개호 경제이분과 위원장이 골목상권 보호를 위해 기업형 슈퍼마켓 에스에스엠에 판매 품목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회 경제이분과와 중소기업인 간담회가 진행된 지난 이십일 이개호 분과위원장은 그동안 기업형 슈퍼마켓 에스에스엠에 대한 영업시간 제한은 소극적인 규제였다며 앞으로 새 정부는 품목별 규제까지 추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전국 오일장 박람회가 강원도 정선 아라리 공원에서 오는 이십오일까지 개최됩니다. 정선 오일장의 우수성을 알리고 전국 전통 오일장의 상생 발전을 위해 마련된 이번 박람회에는 전통시장 마흔 곳이 전시 판매를, 마흔일곱 개 전통시장은 지역을 대표하는 먹거리를 선보입니다. 또 남사당 풍물공연과 마당놀이 등 다양하고 즐거운 문화행사도 함께 펼쳐집니다. 광고 대행사와 소상공인 간에 벌어지는 온라인 광고 계약 분쟁 해결을 위해 다양한 법 개정 노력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온라인 광고 급증과 함께 불공정한 광고 계약 건수도 증가해 피해를 입는 소상공인들이 늘고 있다며 소상공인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방안을 검토할 것을 제안했습니다.